안녕하십니까, 초짜낚시입니다. 예, 오랜만에 동영상을 찍어요. 자, 오늘은 그 무엇이냐면은 그 장어낚시 한번 채비 한번 맹글어 보려고 합니다. 그 유동채비 겸 가지채비 같이 병행을 쓰, 병행해갖고 쓰는 거 있잖아요. 그걸 한번 맹글라고 하니까요. 잘 그 모르시는 분들은 잘 보고 배우셔갖고 실전에 쓰셔야 됩니다. 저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장어낚시 댕길 때는 항상 이 채비예요. 저는 이 채비가 상당히 좋더라고요. 뭐 장어도 뭐 이걸로 해갖고 뭐 많이 잡고 있은 게요. 아무튼 그 채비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거 보고 배우셔갖고 실전에 바로 쓰셔도 돼요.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채비를 한번 맹글어 보겠습니다. 예, 채비 맹글러 이렇게 왔습니다. 바짝 당겨갖고 이해 설명 잘 되게끔 하려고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그 유동 가지채비를 한번 맹글어 보겠습니다. 가지채비 겸 유동채비, 유동채비 겸 가지채비. 상황에 따라서 하나 쓰고 싶은 대로 쓰고, 두 개 쓰고 싶으면 쓰고, 멋대로 골라 채비입니다. 멋대로 골라 채비, 골라 골라. 날이면 날마다 오는 거 아니에요. 자, 이렇게 경심줄, 경심줄입니다. 자, 지금부터 준비물을 한번 설명 가보세요. 경심줄 삼십 호 싸요. 저렴합니다. 낚시집에서. 그리고 발광호 구슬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요. 잘 보셔요, 채비. 그래야 나중에 똑같이 따로 성기요. 자, 슬리브 일자 천육백 원이요. 이거는 이 점 육, 이 점 육 파이예요. 이거고, 이거는 이제 이따가 고정할 거, 슬라브, 슬리브, 슬리브 대신 쓸 거예요. 슬리브는, 어, 일자 슬리브 이거는 너무 약해요. 자꾸 쓰다 보면 끊어질 때가 있어요. 삭아버리면은. 아니면은 이게 무는 거 잘 못 물면은 채비가 쏙 빠져요. 그래갖고 저는 이거 몇 번 쓰다가 이걸로 쓰고 있어요. 이거는 이 점 오 파인각입니다. 이 점 팔인가 이 점 오. 그 전기상 같은, 아, 전파상인가 전기상인가 가면은 팔아요. 하나에 백 원입니다. 하나에 백 원. 혹시 모르는 게 이런 걸로 준비하는 것이 나중에 대꾸리 잡아갖고 저런 거 얇은 거 쓰다가 터져버리면 벽 잡고 막 울면 골치 아파 본 게요. 이걸로. 자, 그리고 크레인 도래, 크레인 도래, 크레인 도래는 백 개짜리 벌크예요. 백 개에 삼천팔백 원인가 겁나게 쌉니다. 마린마트인가 무엇인가 그게 인터넷에 기억 좀 안 나네. 하도 오래돼갖고. 아무튼 이거고, 음, 이거는 이제 도래 대신 대신 쓸 거예요. 도래 대신 쓸 거예요. 이거 아리가또. 이거 오 호, 사이즈 오 호. 좀 더 큰 거 살라 했는데 없더라고요. 오 호 비끼. 오 호면은 어, 삼십사 킬로그램입니다. 오 호면 이 뒤에 보면 이 써있구만요. 오 호면은 삼십사 킬로그램. 허벌 나요. 막 난리 나고 삼십사 킬로그램면 그냥 물에 빠진 배도 꺼내겠어요. 그냥. 그리고 봉돌은 기맥힙니다. 이거 부상 끝내줘버려요. 이렇게 딱 물속에 딱 떨어지면 막 부상 막 로켓 같이 막 이게 팍 나로같이 쏴버려요. 이렇게 골차법으로 핵폭탄 이렇게 이렇게 픽 이렇게 픽. 기존 거는 다 동그랗잖아요. 동그라미 갖고 부상할 때가 힘들어요. 근데 이거는 또 파는 데가 있어요. 이거 개당 천 원인가에 팔아요. 그거 어떻게 딱 하나가 남아있네. 집에 예전에 많이 쓰다가 다 터져갖고 안 쓰고 있었는데 이거 하나 찍으라고 이렇게 하나가 남아있네요. 부상이 좋습니다. 이렇게 앞에가 삐죽이 갖고 나로같이 로켓같이 이렇게 픽 쏴버려요. 이렇게 챔질 히트 해볼만 픽 가본 게요. 자, 그럼 이제부터 채비 맹글겠어요. 경심줄은 개인적으로 저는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 칠십, 팔십, 칠십 그 정도가 저는 괜찮습니다. 각자 그건 제가 원하는 제 스타일 사이즈고요. 이거 직접 보고 맹그시는 분들은 몇 번 하다 보면 이제 본인에 맞는 사이즈로 잘라갖고 쓰셔요. 뭐니 뭐니 해도 채비는 자기하고 잘 맞아야 돼요. 짧든 길든 뭐식이든. 자, 이렇게 경심줄이 있어요. 경심줄 있으면은 뭘 하냐, 이렇게 슬라브 있죠? <coughs> 아까 이거 기른 거 싫어하잖아요. 막 딱 봐도 막 튼튼하게 생겼잖아요. 이거 장어 백 킬로그램가 땡겨도 끊어지도 않겠어요. 이거 쉬도 않고. 자, 이거 끼갖고 아까 먹스 이거 있잖아요. 크레인 도래 준비한 거 있잖아요. 이거 잘못 샀어요. 너무 큰 거 샀어요. 근데 뭐, 뭐 장어 잡는데 아무 지장 없은 게 쓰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갖고 뒤로 해갖고 여기로 넣어요. 이렇게 넣어갖고 쭉 넣어. 그럼 뒤로 티 나와 버려요. 이렇게 버르장머리 없이 여기 여기 딱 티 나왔어요. 그럼 엄지로 딱 밀어요. 밀어갖고 쭉 당겨요. 쭉 당기면 끝에가 딱 와요. 이렇게 이렇게 딱 오지요. 끝에가. 그리고 뒤에는 여기서 딱, 딱 맞게 딱 됐어요. 여기서 손톱을 아까 딱 걸어갖고 쭉 밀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니빠로 물어요. 니빠로 이렇게. 니빠가 골동품입니다. 이거 뭐, 이거 막 유적, 유적지 위에서 발견되게 생긴 그런 니빠예요. 아, 사가 하도 오래 써갖고. 자, 이렇게 싹 물었어요. 저는 저 같은 경우는 한 하나, 둘, 셋, 한 다섯 방 정도 물어요. 다섯 방, 여섯 방. 근데 이제 각자 본인 스타일로 물어요. 자기가 편한 대로. 뭐 내가 뭐 몇, 몇 번 물으라고 뭐 이거 뭐 이거 뭐 그건 없은 게 알아서 그건 누르면 돼요. 자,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은 여기는 이제 끝났어요. 밑에는 이렇게 쭉 당겨 볼게요. 경심줄. 자, 그럼 여기 입구가 나오죠. 제일 위에요. 여기다가 뭘 넣냐면은 아까 구슬 있죠. 야광 구슬, 발, 발광옥 구슬, 그걸 하나를 넣어요. 이렇게 하나 하나를 쭉 넣으면은 이 끝에 이렇게 걸려요. 음, 여기다가 이제 빨대 넣는 분도 있어요. 빨대 넣어도 되고, 뭐 추파춥스 그 있잖아요. 추파춥스 손잡이 그거 넣는 분도 계시고 그냥 쓰는 분도 계신데, 저는 그 빨대 구하기 귀찮아갖고 그냥 이렇게 해요. 굳이 뭐 넣나 안 넣나 저는 뭐 차이점도 못 느끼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다 구슬 하나 넣고 나로호, 나로호 아까 있잖아요. 나로호를 넣으래요. 나로호를 해갖고 쭉 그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딱 걸려요. 이렇게 밑에 걸리죠? 시방 이렇게 딱 하면은 이렇게 걸렸어요.
그 구슬 하나 넣고 나로 넣어요. 이렇게 봉돌 봉돌 딱 넣으면은 봉돌 여기서 걸려요. 완충작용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완충작용. 그래갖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일자 슬리브 있죠. 쫙 까는 거 슬리브 일자 이거 이 점 육 파이짜리 이거 이거를 입구에다가 하나 넣어요. 하나 넣어갖고 쭉 당겨요. 쭉 당기는데 반절 이상 내려가면 안 돼요. 골치 아픕니다. 요단강 건너는 거예요. 반절 이상 넣으면 그게 한 이십, 십오 센티미터 각자 이제 쓰다 보면은 자기가 감이 있어요. 아, 나는 이만큼 해서 가지채비 천평을 한번 쓰고 싶다라는 그 위치가 있어요. 높게 해도 되고 좀 낮게 해도 되고. 이 용도는 천평으로 쓸 거예요. 천평으로. 원래 여기서 이렇게 멈춰불면 여기서 그냥 매듭 지면은 그냥 유동채비예요. 그냥 이렇게 단순 유동채비. 여기서 끝나요, 유동채비. 근데 저는 이제 천평도 같이 쓰려고 이제 천평, 천평 이렇게 갖고 유동채비로 갑니다. 이렇게 해갖고 저는 지금 한, 한 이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내렸어요. 여기다 한번 물어요. 한 번, 두 번. 너무 세게 물지 말아요. 경심줄 끊어져 본 게 난리 나요. 대꾸 잡았는데 막 경심줄 끊어져갖고 초짜이 썩을 놈이 새끼 때문에 끊어졌네 어쩌네 골치 아픈 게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물었지요. 그 다음에 이거 발광옥 이거 구슬 있죠? 구슬을 하나 넣어요. 구슬 이렇게 하나 넣어. 그러면 여기서 아래에서 딱 걸려요. 이렇게 예, 걸리죠. 걸리면 아까 먹세 그 있지요. 이거 뭐시기요? 아리가또. 이거 오 있잖아요. 아리가또. <laughs> 아리가또를 넣습니다. 아리가또 넣으면 이렇게 걸려요. 여기 이게 딱 가운데 이렇게 걸리죠. 그러면은 또 구슬 하나 또 넣어요. 예, 두 개째지요. 이게 돈이 좀 들어가요. 예, 돈이 구슬값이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넣으세요. 넣으면 대롱대롱하죠. 예, 그러면은 야를 위에를 고정을 또 시켜야 한 게 뭐냐면 또 아까 그 일자 슬리브 있죠. 그걸 이렇게 다시 넣어요. 딱 넣어갖고 여기서 주의할 점은 <coughs> 힘 좋다고 바짝 꽉 눌러갖고 막 호떡 막 호떡 막 만들듯이 이렇게 꽉 누르면 골치 아픕니다. 그러면 이렇게 안 돌아가요. 빳빳하게 갖고 이게 살짝 살짝 해야 이렇게 살짝 하면 야가 이렇게 손으로 딱 쳤을 때 돌아갈 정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딱 한 다음에 물어요. 똑같이 두 방, 한 방, 두 방 딱 물면 이제 이렇게 고정돼요. 이렇게 T자 되죠? T자 이렇게 T자가 되는 거예요. 시방 이렇게. 자, 그러면은 쭉 내려보면 이렇게 봉돌 있고 쭉 타면은 이렇게 T자가 있어요. 음, 끝에다가 저는 이제 저 위에다가도 또 핀도레 막 넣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원가 절감해야 한 게 안 넣어요. 핀도레 돈 아까갖고. 넣는 분도 있고 안 넣는 분도 계시고 뭐 넣고 싶으면 넣어도 돼요. 그건 자기 마음인 게요. 자, 이렇게 다시 제일 꼭대기 위에다가 여기 위에다가 이제 아까 먹스 이거 뭐요? 그 슬리브 큰 거 있잖아요. 슬리브 큰 걸 넣어갖고 똑같이 아까 처음 한 거 같이 다시 반대로 이렇게 꼽아요.
이런 거 헷갈리면 골치 아프요. 이런 쉬운 거를. 알았죠? 제가 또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쉽게 쉽게 설명하잖아요. 헷갈리지 말라고요. 자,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 넣어버려. 넣으면 또 대가리가 버르장머리 없이 막 인사도 안 하고 나와버려요. 이, 이런 버르장머리 없는 것이. 그럼 여기 또 엄지로 또 눌러요. 이렇게 눌러갖고 여기서 중요한 것이 뭐냐면 여기를 매듭 자기 스타일대로 딱 잡아야 돼. 자기 스타일. 많이 올려도 되고, 많이 올리면 구멍이 이렇게 좀 작아져요. 구멍이 좀 내리면 구멍 커지고. 근데 굳이 구멍 클, 클 필요가 없어요. 저는 이 정도로 갈게요. 이 정도로. 아니다, 조금 더 나중에 모르는 게 저는 조금만 조금만 더 키울게요. 뭐 딱 이 정도로 할게요. 이 정도, 이 정도 됐지요? 이 정도. 갖고 다시 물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 물어야 합니다. 너무 생각 없이 멍 잡고 막 눌렀다가는 경심줄 안에서 끊어져 본 게요. 그럼 골치 아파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채비 다 맹글었어요. 겁내 쉽지요? 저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장어 낚시 댕길 때는 솔직히 이, 이것도 거의 안, 빼, 안 끼요. 이것도. 이것도 가지채비 하려고 이것도 거의 안 끼는데, 이게 왜 좋냐면은 써본 게 이거 쓰잖아요. 그러면은 거의 채비 잘 엉키도 안 해요. 이거 빙글빙글 돌아갖고 써본 결과 잘 안 엉키요. 일단은 그 천평채비는 천평을 여기다 달거나 이렇게 경심줄을 이렇게 갖고 말아갖고 이렇게 만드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아시죠? 예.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깔끔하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딱 해갖고 유동채비 하나만 쓰고 싶으면 이렇게 깔끔하게, 저는 깔끔한 거 좋아해갖고 깔끔하게 이렇게 그냥 유동채비만 써요. 이렇게 유동채비 이렇게. 근데 가끔 가지채비 쓰고 싶을 때가 있어요. 느낌이 좋은 저수지가 있어요. 딱 갔는데 아, 또 여기 뭐 이무기 한 두어 마리 나오게 생기는 그런 저수지 있어요. 그러면은 하나로는 솔직히 아쉬워요. 아니면 때로는 뭐 가끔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생미끼 준비됐는데 바늘은 딸랑 하나밖에 안 달렸는데 미끼는 두 개 꼭 끼고 싶을 때, 그런 때는 이렇게 딱 이렇게 맹글면 끝내줘요. 이렇게 처, 이게 유동으로 쓰다가 깔끔하잖아요. 천평으로 여기다가 딱 미끼 하나 더 달아불면 천평 되고 깔끔하게 얼마나 이뻐요. 이렇게 딱 하면은 이렇게 유동, 유동 천평채비입니다. 이것이 유동 천평. 천평은 이렇게 길다란 거 다루면 자세도 안 나오고 이렇게 와이어 이렇게 말아갖고 해도 별로 안 이쁘고, 저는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얘갖고 빙글빙글 돌아. 그러면 장어가 이거 딱 물어보면 뭐 완전 뭐 나이트클럽 온 줄 알아요. 빙글빙글 막 돌다가 헬렐레 해갖고 지쳐버려요. 이렇게. 예, 그래서 저는 이걸로 하고 있어요. 아무튼 저는 일 년 내내 장어 낚시 댕길 때는 이렇게 쓰고 있은 게요. 일단 이렇게 한번 뭐 모르시는 분들 이렇게 한 번씩 써봐요. 가지도, 가지채비 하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해서 써보고, 어, 유동 쓰실 분은 또 이렇게 위에 뭐 바늘만 안 매면 되니까 또 이렇게 깔끔하게 유동되고, 여기다 바늘 하나 매면 또 가지채비 되는 겐게요. 아무튼 뭐든지 이렇게 본인하고 맞는 채비가 제일 좋아요. 저는 이걸로 장어도 겁내 많이 잡고 있은 게요. 아무튼 채비는 본인에 맞게 쓰시는 게 좋습니다. 버림 채비를 쓰든 뭐라든. 자, 그러면 다시 화면 넘어가겠습니다. 다 잘 봤지요? 화면 다시 넘어갈게요. 예, 초짜낚시입니다. 예, 잘 보셨죠? 설명하는 거 이렇게 해갖고 한번 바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유동채비 나로호 이렇게 막 로켓 발사 팽. 예, 아주 좋습니다. 이 봉돌 쓰는 이유는 부상이 잘 돼요. 부상이 이렇게 퓨, 히트 땡겼을 때요. 부상이 겁내 잘 됩니다. 예. 그리고 그 채비는 본인에 맞게 쓰시면 돼요. 뭐 답은 없습니다. 장어낚시에 답은 없어요. 근데 본인이 써보고 아 이거는 나랑 좀 채비가 잘 맞는다 그러면은 그 채비로 쓰시면 돼요. 그리고 가끔은 좀 변형을 줘서 좀 다른 채비도 좀 써보고 싶다 그러면 또 다른 것도 써보고 그러다 또, 또 잘 장어 잘 잡히면 또 그걸로 쓰고요. 아무튼 이렇게 저는 유동 가지채비를 한번 맹글었어요. 위에는 이렇게 천평이 아닌 뭐 이거 뭐 경심줄을 말아갖고 맹근 게 아닌 이렇게 도래로 해갖고 깔끔하잖아요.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갖고 딱 하면은 여기가 도래에서 이렇게 바늘 매면은 이제 가지채비요. 여기다 하나 매고 이렇게 밑으로 하나 매고 이렇게. 아무튼 저는 일 년 그 장어낚시 다닐 때 아까도 말씀 많이 드렸지만은 저는 이 채비만 써요. 뭐 다른 건 안 써요. 절대로. 다른 건 안 쓰고 이 채비만 씁니다. 그래서 장어도 많이 잡고 솔직히 장어도 많이 잡고 이 채비가 깔끔하고 제일 마음에 들어요. 제일 좋고. 예. 그러면은 다음에는 또, 어, 뭔가를 또 가지고 한번 티 나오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때 뵙겠습니다. 자, 좋은 밤 되시고요. 이상 초짜낚시였습니다.